짜잔, 둘이서 아주 편하게 누워있습니다. 아우, 좋네요. 아주 좋아 보이네요. 흰 단풍님께서 오셔가지고 크림 스파게티였습니다. 이게 저희 추억의 음식이거든요. 돈 없을 때 진짜 밀가루랑 버터랑 우유만 가지고 진짜 많이 만들어 먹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막 생크림도 사고 막 파스타면도 좋은 거 사고 그 맛이 날란가 모르겠는데 솔직히 기억이 안 나요. 거의 한 10년 전이라 가지고 기억을 더듬어서 더듬어서 만들어 보려고요. 진짜 이 빅시아 카메라도 정말 오랜만에 진짜 찍어보네요.
그게 돈다발 들고 가서 산 거잖아.
그놈의 돈다발 진짜 <laughs> 잊어버리지도 않네, 돈다발. 버터를 좀 많이 넣어야겠죠? 버터는 아끼는 것이 아니야. 많이 안 넣으면 맛이 없어. 그러면 해먹는 의미가 없어. 넣고 양파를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좀 맛있긴 한데 씹는 게 예전에는 양파밖에 없었으니까 조금 도톰하게 해서 씹는 맛이 일단 있는 게 좋더라고요, 저는. 예전에는 진짜 쉽게 쉽게 만들었는데 제가 언젠가부터 양식을 잘 못 만들겠더라고요. 한식은 이제 좀 자주 해서 그런가 잘 만들겠는데 양식을 많이 안 만들다 버릇하니까 만들기가 너무 힘들어. 마늘 넣는 거 어떻게 생각해요?
맛있을 것 같아요.
그죠? 모든 건 해봐야지. 아니구나, 그렇구나, 그런 거를 알 수 있는 거죠. 근데 올리브 오일로 좀 양파가 들어가면 맛있긴 한데 안 어울리려나? 크림은? 몰라, 해보는 거지. 해보는 거지. 요렇게 버터를 많이 넣어서. 근데 어떻게 귀신같이 알았지, 김인영? 나 스파게티면 삶는 통 샀다? <laughs> 길다란 거? 버터가 너무 크게 썰었네. 예전에는 진짜 베이컨 돈 없어서 못 넣었다. 그나마 맛살 같은 거 넣었지. 근데 지금 킹크랩 넣고 아주 난리 났네. 와, 도톰한 거. 이게 뭉근하게 이제 될 쯤에 후추를, 밀가루를 좀 넣습니다. 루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근데 밀가루를 또 너무 많이 넣으면 너무 끈적끈적해지고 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농도가 중요한데 솔직히 뭐 맥숟가락 이런 건 모르겠어요. 그냥 하는 거야. 생크림을 넣어주시고요. 너무 많이 넣었나? 생각 없이 그냥 넣었네. 옛날 내 음식에 생크림 안 들어갔거든. 생크림이 이런 역할을 하는지 예전엔 몰랐어.
이미 틀렸어.
그러고.
옛날 레시피는 이미 아니잖아.
맛있으면 됐쥬.
그래.
쫄아들 때까지. 우린 소스를 많이 하거든.
오, 많이 들어가네.
이거 쫄아들어 나중에 또.
오, 이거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네.
너는 안 먹지만 이제 인형이랑 나랑 둘이 먹잖아. 금방 먹어. 킹크랩하고 이거 베이컨. 아,
크랩인데 왜 자꾸 킹크랩이래?
아, 킹크랩 크림이야. <laughs> 아무튼 저는 이거 이제 선영이한테 추천받아가지고 이 면을 샀는데 거칠거칠하거든요. 약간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소스가 붓는구나. 그래서 이거 나 잘 샀지. 내가 뭐 스파게티를 또 얼마나 사 먹겠냐 해가지고 맨날 안 사 먹는데 10년 만에 산다. <laughs> 왜 보고 싶은 게 없어 또?
보고 싶은 건 있는데 자막이 안 나와요. 소리가 잘 안 들려서.
크게 하면 되잖아. 이제 자막 없으면 못 보는 거야 너? 아, 우리 인형이. 인형이가 우리에게는 항상 막내였는데 이제 40이네. 오. 보글보글이 아까랑 좀 다르게 끈적끈적하게 보글보글하죠? 큰 베이컨으로 준비했어요.
엄청 많이 들어가는구나.
그냥 많이 때려 넣는 거예요. 크림이 다 못 넣겠다 왠지. 버섯도 엄청 많이 해놨는데 면이 들어갈 데가 없는데? 양송이랑 고기 버섯이야 이게. 나 진짜 오랜만에 이거 크림 스파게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거 왜 한 주먹 이렇게 넣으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모자랄 것 같은데 우리는? 다 할까 그냥? 이거 좀 남겨서 뭐 하나? 그리고 저에게 내일에는 샌드위치를 해달라고 했어요.
설마 잔뜩 남겨봐.
<laughs> 아니요. 면을 부읍시다. <laughs> 이게 뭐야? <laughs> 간당간당하게 안 넘치네. <laughs> 김영 옛날과는 좀 다른 맛일 거야. 그래도 재료가 좀 다르니까요. 우리가 옛날에 먹었던 게 더 맛있게 느껴질 수 있어. 그때 진짜 우리가 항상 맛있게 먹었으니까. 어이구. 딱이야. 딱 맞았어 세상에. 소름 돋아. 후추를 요번에 새로 산 아이템이에요. 그라나 그거 알죠? 치즈.
그러나 타다니.
지금 신남부님이 딱 한 입 먹자마자 오, 그 맛인데요? <laughs> 야, 여기 생크림도 들어가고 지금 어마무시하게 다 들어가는데 저도 한 입 먹어볼게요. 헤헤. 맛있어? <laughs> 여전해? 네. 야! 아, 뭐. <laughs> 어우, 자극적이야. 오, 오, 남동공단 떡볶이.
사실 옛날에 조금 더 자극스러웠던 것 같아. 그지? <laughs> 파는 거보다 훨씬 맛있다. 소스를 많이 안 주잖아. 그럼 항상 불만스러웠잖아. 맞아, 양도 주먹만큼도 안 되잖아. 그래도 맛있다. 내일은 봄동 비빔밥을 해 먹을 생각이에요. <laughs> 근데 생각보다 내가 찾아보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더라고. 난 그 통에다가 뜨거운 밥 딱 넣어가지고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는 것 같아. 그 양념장 남은 거에다가.
양품 비빔밥.
응, 응. 오! 봤어? 오늘은 샌드위치 미애가 장을 좀 봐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토마토 주스가 먹고 싶어가지고 간단합니다. 그냥 토마토하고 설탕하고 소금 조금 넣어서 갈고. 근데 저 친구 흰 나풍이 벌써 두 끼를 먹었다네요. 아침에 라면을 벌써 두 끼를 먹었네. 네. 샌드위치 하나 둘 셋. 일단 꼭지를 다 따줍니다. 저도 한번 꽂히면은 토마토 주스 엄청 마셔가지고. 님들은 설탕만 넣으시죠? 저는 소금도 조금 넣어서 먹는데 진짜 맛있어요. 짭짤하면 진짜 맛있어요. 약간 대저 토마토가 왜 맛있는지 안다니까요? 한 입만 먹고 싶네. 한 입 먹으세요. 말돈 소금 조금. 왜냐면 밑에서 갈아줘야 이 설탕도 안 씹히고 좋더라고요. 생각보다 많이, 많이, 많이 들어가요. 모자라 이것도 솔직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토마토 주스 맛이 설탕이 많이 들어간답니다. 잘라서. 생각보다 맛이 그렇게 안 나요. <laughs> 내가 토마토 이거 갈아 먹는 거 너 본 적 있나? 저쪽 아파트 있을 때? 그럼 그때 달았어 많이? 그치? 안 보면 돼, 안 보면. 제가 자주 먹는 거예요. 여기 거 진짜 맛있어요. 일단 짜놓고 내가 넣어야 돼서 햄 하나씩 깔고. 어우, 하나가 3개밖에 못 만드네 진짜. 에그마요. 이렇게까지 올리고 그 다음에 여기다 오이를 올립니다. 위에도 올려놨더니 조금 탔는데 모르고 먹으면 몰라.
안 자르는 게 낫겠다. 맛있을 것 같아요? 많이 있으니까 난 씹히는 게 좀 있는 게 좋긴 하거든.
그렇게 많이 갈았는데 세 잔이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수저에서 퍼먹어. 니네 벌써 두 끼 먹어서 배 안 고프지?
얘 새끼째야.
보면 알겠지. 내 왜 뷔페 메이트인지. 아니 이렇게 강한 애가 없어. 조용히 강하잖아. 내 샌드위치의 특징이에요. 재료를 주시할 수 없을 만큼 흘러내려요.
이렇게 뚝뚝 떨어져. 다 떨어지기 일보 직전이야 지금.
<laughs> 이따가 저녁에 봄동만 잘 되면 되는데. 불안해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봤거든, 인터넷. 누구는 이게 보니까 한 10분만 해도 담그더라고. 어떻게 보면 겉절이 중에 이제 제일 쉬운 느낌? 어렵게 생각 안 하려고. 맨날 힘들다 힘들다 하지만 되게 뿌듯하다, 이렇게 해먹으면. 집이 아닌 이런 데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건가? 나 이거 먹고 나도 라면에 김밥 먹을래. <laughs> 빵으로는 또 안 될 것 같네.
봄동 비빔밥 시작해야 되지 않아?
<laughs> 이래서 삼시세끼가
그러니까 해 먹으면 시간이.
그나마 내가 진짜 두 끼 하니까 이런 거지. 세 끼는 어떻게 먹는 거야 도대체? 아유, 깜빡했네요. 찍는다는 걸. <laughs> 마무리로 빵만 먹을 수가 없어가지고 육개장과 같이. 인터넷 찾아보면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 마음의 준비가 어려웠던 봄동 겉절이. <laughs> 봄동 하나 둘 셋. 아! 인터넷을 많이 찾아봤어요. 제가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또 괜히 망칠까봐. 하지만 요즘에 제 자신감이 아주 어깨가 그냥 위로 바짝 서 있죠. 지금까지 여기 한 음식들이 대부분 성공해가지고. 봄동 어쨌든 두 통. 그리고 전 알배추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알배추도 같이 조금 섞어서 하려고요. 이것도 아삭아삭 맛있죠. 이렇게 양념장을 이렇게 만들어서 씻어가지고 탁탁탁탁 잘라가지고 그 위에다가 턱 위에 올려서 그냥 이렇게 버무리는 거예요. 그리고 끝나더라고요. 이것도 샀다고. 많이 보긴 했는데 나도 진짜 우와, 이렇게 해보는 게 처음이네. 이렇게 큰 것들을 한 입 크기로 좀 자르면 됩니다. 이렇게. 나는 뭐 이거 한두 번 하는 거야. 그렇지만 엄마들은 맨날 이거 생각하면서 맨날 김치를 맨날 담는다는 거 생각해봐. 겉절이 같은 거를. 난 진짜 집에서 요리 삼시세끼 하시는 분들 정말 대단하다 생각해. 이거는 기억나. 엄마가 이렇게 했던 거. 무서워. <laughs> 한 번에 또 안 되는구나. <laughs> 따끈한 밥에다가 참기름 싹 뿌려가지고 그 양념에다 비벼 먹으면 얼마나 맛있을까? 바로 사실 라면하고 김밥을 먹긴 먹었지만 <laughs> 요렇게 알배추 한 통과 전원주택 생활의 단점, 벌레가 많다. 하지만 저는 바퀴벌레만 아니면 되거든요. 근데 바퀴벌레도 종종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괜찮아. 살면서 참아내야지. 어떻게 좋은 것만 보며 살 수 있어? 이렇게 흐르는 물에 한 두세 번 헹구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흙 좀 씹히면 어때요? 난 자연의 맛이라고 생각해요. 너무 싱겁게 드시지 않으시려면 물기를 아주 쫙 빼야 된다 그랬어요. 이 물기가 양념이랑 너무 섞이면 안 되니까. 나름 계속 봤어요, 불안해서. <laughs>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항상 레시피를 보면 1인분, 2인분, 많아봤자 3, 4인분 이 비율을 딱 보고 뭐 1대 2대 2대 2다 그러면 2대 4대 4대 4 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진 마늘이 2분의 1? 그렇다면 한 스푼 넣겠어요. 다진 마늘을 많이 넣어야 맛있으니까. 그리고 고춧가루가 하나, 둘, 셋. 겉절이는 특히나 액젓이 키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난 매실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럼 한 스푼 반. 매실액이 조금 덜 들어갔으니까 그럼 설탕을 조금 더 넣어야 되는 게 아닐까? 제 4월 목표가 뭔지 아십니까? 4월은 석박지를 담가보는 거예요. 석박지. 우리 이모한테 그래서 가서 배우려고. 그 석박지 대가 끊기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우리 이모도 어떻게 보면은 나중에 나이 들어서 힘들어서 못 하실 수도 있잖아. 그러면은 그 석박지는 없는 거예요. 왜냐면 그 석박지가 어디에도 없는 석박지거든요. 제가 먹어본 적이 없는, 그리고 그 누구도 친구들한테 좀 나눠줘도 처음 먹어보는 맛들이라고 막 내가 전통을 잇겠어요. <laughs> 오! 맛있다! 맛있으니까 김밥 한 번. 여기서 이제 덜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한 번에 묻히지 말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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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어떤 건지. 그렇게 하라고 하더라고요. 한 숟갈만 더. 그리고 밑에 놔두고 뒤로 물러가 있어. <laughs> 얼굴이 다 남아요. 슬슬슬 그냥 이렇게 묻혀준다고 생각하면서 이렇게 하랬어요. 너무 눌러주지 말고 조물락거리지 말고 이렇게 슬슬슬 묻혀준다.
맛있어.
마늘맛 많이 나네. 마늘 많이 들어가서. 와, 근데 이거 먹고 나면 입에서 마늘 냄새 엄청 나건데.
오, 장난 아니다.
오! 지금 갓 한 밥을 이렇게 넣습니다. 이게 양념장 여기를 다 이렇게, 이거 진짜 옛날에 엄마가 이렇게 해주면 진짜 이 밥이 얼마나 맛있었까.
어, 맞아, 맞아. 침 넘어가?
이렇게 해서 퍼먹을까요? <laughs>
오, 멋지다.
우와.
아니. 그 양념 아까울 뻔했다. 밥 안 비볐으면.
원래 이거는 김치를 담그면 이게 수순이야, 수순. 마지막에 무조건 밥 한 술 넣어가지고 이렇게 싹싹 했던 것 같아.
봄동 비빔밥에 반찬이 봄동 무침이라. 익었어?
와, 맵긴 맵다. 약간 올라온다. 양념된 밥에다가 또 양념된 <laughs> 봄동을 먹으니까
그거 한 술 먹고 흰밥 한 술 먹고 그래.
집에 가져가라 그랬더니 집에 갈 때까지 안 남을 것 같다. <laughs> 아, 이렇게 또 봄동이 또 성공을 하니까 뿌듯하네요. 아, 어허, 좀.
그냥 맨밥만 먹어도 맛있다.
이게 내가 항상 미애한테 여기서 오면은 밥을 해준다 그러고 몇 시에 해준다는 얘기는 안 해.
나 최면 거는 것 같아.
그래서 결국은 해준다? 근데 막 5시간 후에. <laughs> 그러니까 배가 고파 미치는 거야. 그럼
맛없는 걸 먹어본 적이 없어 여기서.
진짜 다 감탄하면서 먹었지.
음.
최고라 최고로 맛있다면서. 처음에 왔을 때 그 된장찌개 제일 맛있다고. 지금까지 먹은 건 제일 맛있다고 막.
먹어볼까?
진짜?
음.
나 생김치 먹는 거 처음 봐, 너.
처음 먹어봤어.
인생에서 처음 먹어본 거야. 어머, 너무 감격이야. 안 뱉었어. 옛날에 김치 먹고 토했었대.
진짜요?
이거를 찍었어야 돼. 찍어가지고 수혜랑 어머니한테 보내줬어야 되는데. 너무 감격이에요. 나 그러면 네가 이거 먹는다고 하면 맨날 해줄 수도 있다. 진짜.
내 표정 봐.
<laughs>
음.
감동 그 자체다.